우크라이나 동부전선인 돈바스 지역에서 곧 러시아군의 대규모 공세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방 국가들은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을 더 늘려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인도에 대한 압박에 나선 가운데 다음 달 차기 정부 첫 한미 정상회담을 서울에서 개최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아이오와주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두 명이 숨지고 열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샌호세에 위치한 홈디포에서 대규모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뉴욕 맨해튼에서는 맨홀이 폭발하면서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놀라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미국에서 주 사 일 근무제를 도입하려는 입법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주와 연방의회 모두에서 찬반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우크라이나 동부전선인 돈바스 지역에서 곧 러시아군의 대규모 공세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러시아는 평화협상과 관계없이 군사작전을 계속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서방 국가들은 우크라이나에 무기 지원을 더 늘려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김기수 기자의 보도입니다.
우크라이나 북부에서 동부 돈바스 지역으로 병력을 재배치한 러시아군이 곧 대공세에 나설 것이라고 우크라이나 정부가 밝혔습니다. 정확한 시점은 알 수 없지만 곧 공격이 시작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Водночас противник вже майже завершив підготовку до наступальної операції.
러시아군은 돈바스의 요충지 슬라비안스크 진입을 시도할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우크라이나군도 돈바스 지역에 전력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공세를 멈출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라브로프 러시아 외무장관은 일 차 평화협상 때 푸틴 대통령이 군사작전 중단을 지시했지만 우크라이나는 상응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평화협상이 진행되는 동안에도 군사작전 중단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Когда мы убедились, что украинцы и не собирались отвечать взаимностью, было принято решение, что на последующие раунды переговоров никаких пауз не будет, пока не будет достигнута окончательная договоренность, пока она не будет подписана.
한편 독일 정부는 러시아의 대량 학살을 규탄하면서 우크라이나에 중화기를 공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Aber was klar ist, die Ukraine braucht weiteres militärisches Material, vor allen Dingen auch schwere Waffen. Und jetzt ist keine Zeit für Ausreden, sondern jetzt ist Zeit für Kreativität und Pragmatismus.
이와 관련 유럽연합 외무장관들은 우크라이나의 무기 등 지원을 위해 유럽 평화신용기금에서 오억 유로를 제공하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베를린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기수입니다.
이런 가운데 바이든 대통령은 러시아 제재 등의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는 인도에 대한 압박에 나섰습니다. 또한 다음 달 차기 정부의 첫 한미 정상회담은 서울에서 개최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관측입니다. 김기현 기자입니다.
Global challenges we face with COVID nineteen, ties of family, of friendship, and of shared value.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나렌드라 모디 인도 총리가 화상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On that note, I want to welcome, uh, India's humanitarian support for
미국과 인도 외교, 국방 장관들도 백악관에서 배석한 데 이어 별도로 투 플러스 투 회담을 개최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인도가 러시아를 향한 제재 강화 행보에 거리를 두고 있는 상황을 집중 협의하겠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the United States and India are gonna continue our close consultation on how to manage the destabilizing effects of this Russian war.
실제 인도는 우크라이나 전쟁 중에도 러시아산 에너지와 무기 수입을 계속하는 등 제재에 동참하지 않았고 유엔 결의안 투표도 잇따라 기권했습니다. 모디 인도 총리는 다만 우크라이나 민간인 학살을 규탄하는 동시에 조속한 전쟁 종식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मैंने न सिर्फ शांति की अपील की, बल्कि मैंने राष्ट्रपति पुतिन को यूक्रेन के राष्ट्रपति के साथ सीधी बातचीत का सुझाव भी रखा।
한편 바이든 대통령은 다음 달 이십사일쯤 쿼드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일본을 방문하겠다는 뜻을 모디 총리에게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he president is looking forward to going to Asia at some point, but I don't have any more details at this point in time.
정상회의 주최국 일본의 공식 발표가 남았지만 구체적 일정 조율이 마무리 단계라는 관측을 낳는 이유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일본 방문을 사실상 공식화함에 따라 다음 달 차기 정부 출범과 맞물려 한미 서울 정상회담 개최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김기현입니다.
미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이 오늘 한국의 동해상에 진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 해군 연구소는 오늘 항공모함 에이브라햄 링컨호가 동해에 있다고 확인한 뒤 북한이 조만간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과 핵실험을 할 것으로 예측된다고 덧붙였습니다. 미국 항공모함의 동해 진입은 사 년 오 개월 만에 처음인데 오는 십오일 북한 김일성 생일인 태양절을 앞두고 북한의 핵실험 가능성이 거론되고 있는 가운데 강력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앞서 북한이 핵실험과 아이씨비엠급 미사일 시험 발사를 하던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일월 미 해군의 핵추진 항공모함 세 척이 동해상에서 한국 해군과 함께 연합훈련을 벌인 바 있습니다.
아이오와주의 한 나이트클럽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두 명이 숨지고 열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조지아의 한 사격장에서는 강도의 총에 맞아 업주 가족 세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이오와의 시더 래피즈에 있는 한 나이트클럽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오늘 새벽 한 시 삼십 분쯤 시내에 있는 타부 나이트클럽 앤 라운지에서 남성 두 명이 수십 발의 총격을 가해 두 명이 숨지고 열 명이 다쳤습니다.
Officers immediately proceeded inside and they found two deceased individuals and ten more victims suffering from gunshots, shrapnel, or other wounds caused by gunfire.
당시 현장에서는 백오십 명가량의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총격으로 나이트클럽 주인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두 명의 용의자들은 총격 후 복잡한 틈을 타 도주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경찰은 아직까지 정확한 동기는 파악하지 못하고 있으며 희생자 중 한 명이 표적이었던 것으로 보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한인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애틀란타 인근 그랜트빌에 있는 한 사격장에서 강도 사건이 발생해 업주 가족 세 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피해자는 사격장의 업주인 칠십오 세의 토마스 호크 씨와 그의 아내, 그리고 십칠 세의 손자로 알려졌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현장에서 업주 가족 시신 세 구와 함께 사십 정의 총기류 그리고 감시 카메라까지 도난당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I've been here eight years and we've never had nothing like this.
사건 당시 십칠 세의 손자는 봄방학을 맞아 조부모를 돕기 위해 이곳을 들렸다고 전해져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용의자의 검거를 위해 만 오천 달러의 현상금을 내걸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시몬입니다.
산호세에 위치한 홈디포에서 대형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뉴욕 맨하탄에서는 맨홀이 폭발하면서 시민들과 관광객들이 놀라 큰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홈디포 건물에서 거대한 불길이 치솟습니다. 화재로 거의 반블럭 정도가 불길에 휩싸였습니다. 치솟은 검은 연기 기둥은 인근 지역을 뒤덮습니다. 화재가 발생하자 산호세 소방국은 한때 인근 지역 주민들에게 대피령을 발령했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소방당국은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이와 관련해 소셜미디어에는 화재 당시 홈디포 건물 내 장면과 직원들이 대피하라고 비명을 지르는 모습 등이 게시됐습니다. 어제 저녁 뉴욕 맨하탄 사십삼 가에 있는 맨홀이 폭발했습니다. 폭발 소리에 놀란 사람들이 테러를 의심하며 급히 대피하면서 현장에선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갑작스런 맨홀 폭발로 타임스퀘어를 찾은 관광객들도 크게 놀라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당시 모습은 사람들이 휴대전화로 찍은 화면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소방당국은 맨홀 지하 공간에 쌓인 가스가 누전 등으로 불이 붙어 폭발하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사람들이 많은 곳이었지만 다행히 부상자나 큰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개인이 온라인 등에서 부품을 사들여 조립해 만든 총인 이른바 고스트건에 대해 정부가 새로운 규제안을 발표했습니다. 새 규제안을 보면 완제품만 총기로 규정한 기존 정의를 바꿔 총기 부품에도 일련 번호를 부여하고 부품을 팔 때에도 허가받은 거래상이 구매인의 신원을 확인하도록 했습니다. 또 고스트건이 전당포 등으로 흘러들어갈 경우 재판매 이전 일련 번호를 부여받도록 의무화해 고스트건의 양성화를 유도하기로 했습니다. 고스트건은 일련 번호가 없어 추적이 어려운 점을 악용해 범죄에 사용돼 왔는데 지난해 범죄 현장에서 발견된 고스트건은 약 이만 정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보다 열 배 가까이 늘어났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다시 고개를 들고 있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뉴욕시와 워싱턴 디씨 등 동부의 주요 대도시에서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제휴사 뉴욕 KBTV 김은지 기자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자체 집계 결과 지난 칠 일 기준 워싱턴 디씨의 칠 일간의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가 이 주 전보다 백육 퍼센트, 뉴욕시에서는 오십일 퍼센트 각각 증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오미크론 변이로 인한 대확산이 가라앉은 뒤 한동안 신규 확진자 수는 계속 감소세를 보였으나 전염성이 더 강한 오미크론의 하위 변이인 비에이투가 새로운 우세종으로 떠오르면서 북동부를 중심으로 일부 지역에서 다시 증가하고 있다고 타임스는 전했습니다. 미국 전체로 봐도 확진자 수의 감소세가 멈췄습니다. 지난 삼 일 이만 칠천오십팔 명까지 내려갔던 미국의 칠 일간 하루 평균 신규 확진자는 칠 일 기준 이만 구천사백이십구 명으로 소폭 증가했습니다. 오십 개 주 가운데 뉴욕, 로드아일랜드, 알래스카, 버몬트, 콜로라도주 등에선 확진자가 다시 늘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현상은 수치로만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취임 백 일을 맞은 에릭 아담스 시장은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고 자가격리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번 주 모든 공식 행사를 취소했습니다. 또 낸시 펠로시 미 하원의장, 지나 러먼도 상무장관, 메릭 갈런드 법무장관, 애덤 시프 하원 정보위원장 등 유명 정치인 및 각료들이 최근 잇따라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브로드웨이에서는 세라 제시카 파커 부부와 데니얼 크레이그 등 저명한 배우들이 코로나십구에 걸리면서 이들이 출연할 예정이던 플라자 스위트, 맥베스 등의 공연이 줄줄이 취소됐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팬데믹 기간 급등한 렌트비에 거리로 내몰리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노숙자가 크게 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씨 샌프란시스코 취약인구센터 조사 결과 노인 노숙자 수만 명 가운데 약 절반이 생애 첫 노숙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중 상당수는 질병이나 학대 때문이 아닌 급등한 월세 때문에 거리로 내몰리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펜실베니아 대학 연구에 따르면 노숙을 경험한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현재 사만 명에서 이천삼십 년에는 십육만 명으로 네 배나 늘어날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연구팀은 현재 오십오 세에서 육십육 세 사이 인구의 절반 정도가 은퇴에 대한 예금이 없는 것으로 조사돼 앞으로 노인 노숙자는 빠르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미국에서 주 사 일 근무제를 도입하려는 입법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 의회와 연방의회 모두에서 법안이 추진 중인데 찬반이 팽팽히 맞서고 있습니다. 윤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캘리포니아 주 하원 법안 이구삼이, 현재 주 마흔 시간으로 규정된 정규 근무 시간을 서른두 시간으로 줄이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근무 시간이 줄었다는 이유로 직원들의 급여를 깎는 것을 금지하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법안이 통과되면 캘리포니아주는 오십 개 주 가운데 최초로 주 사 일 근무제를 적용하는 주가 됩니다. 오백 명 이상을 고용하고 있는 주내 이천육백여 개 기업, 삼백육십만 명의 직원들이 우선 적용 대상입니다. 민주당 주도로 추진되는 법안은 그러나 경제적 파급력이 매우 큰 내용이 담긴 만큼 아직 전체 회의까지는 상정되지 않았고 소위원회에서 계속 수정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 외의 연방의회에서도 주 사 일 근무제를 다룬 법안이 추진 중입니다. 마크 다카노 연방 하원의원이 발의한 법안 역시 주 마흔 시간에서 서른두 시간으로 공정근로 기준법을 수정하는 내용을 담았는데 백여 명에 달하는 진보 성향 의원들과 노조연맹을 중심으로 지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We know that uh, the country of Iceland uh, has experimented with a reduced work week and has found that uh, productivity did not suffer as a result.
근무 시간 단축에 찬성하는 측은 팬데믹 이후 일과 삶의 균형을 생각하는 노동시장의 변화가 뚜렷해진 만큼 오 일제 근무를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러나 주 사 일 근무로 인해 인건비가 오르고 고용주의 부담이 가중되면 이는 또 다른 물가 상승 압력으로 작용할 것이라는 반대 목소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오이시디 가입 국가 기준 미국 내 노동자들의 연간 평균 노동시간은 멕시코와 한국, 러시아와 이스라엘에 이어 다섯 번째로 많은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윤범수입니다.
남성과 여성이 아닌 제삼의 성별 X가 표기된 여권이 오늘부터 발급됩니다. X는 남녀라는 이분법적 성별 구분에 불편함을 느끼는 사람들을 위해 도입됐습니다. 해당자들은 여권 발급 신청 시 남성 M, 여성 F, 제삼의 성 X로 나눠진 성 구분에 자신의 성을 표기하면 됩니다. 현재 제삼의 성으로 분류되는 엘지비티큐 인구는 전체의 팔 퍼센트 정도로 추산됩니다. 현재 여권에 제삼의 성을 표기 중인 나라는 캐나다, 호주, 인도, 몰타, 네팔, 뉴질랜드 등입니다. 한국 대통령직 인수위원회는 한국식 나이와 만 나이 등으로 나눠져 있는 법적, 사회적 나이 계산법을 만 나이 기준으로 통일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인수위는 나이 계산법이 통일되지 않아 행정서비스를 받거나 각종 계약을 체결 또는 해석할 때 나이 계산에 대한 혼선과 논쟁이 지속된다며 이런 불편과 혼란을 해소하기 위해 국제 기준에 맞춰 만 나이로 통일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인수위는 민법 등 관련법 규정을 정비해 올해 안에 개정안을 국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창업을 꿈꾸는 한인들을 지원하기 위한 옥타엘에이 창업스쿨이 오는 이십삼 일 개최됩니다. 올해 육 회째를 맞는 창업스쿨은 기존 여성 대상에서 남녀 모두로 확대 진행됩니다. 창업스쿨에서는 예비 창업자를 위한 창업 전략과 창업에 필요한 정보, 현직 사업자들에게 듣는 시장의 변화 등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참가비는 백 달러이며 십육 일 이전 신청자는 오십 달러입니다. 관련 문의는 옥타엘에이 사무국으로 하면 됩니다.
KBS America News 마칩니다. 이어 뉴스 에이전트로 이어집니다. 고맙습니다.